알았어. 지휘부 설치가 완료됐답니다. 두 시간 안에 가겠다고 전하게.
전 총이 없는데요.
알았어.
총이 없다고요.
지급해준 건 어쩌고?
어, 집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 양말 서랍에요.
참, 뭐하려고? 자넨 공구벌레 아니야?
<laughs> 그 중에서도 아주 천재형 벌레죠. 하지만 그래도 총은 필요해요.
아무거나 하나 줘.
훈련소 마친 뒤에 쏴본 적은 있나?
Don't forget to wear flowers in your hair. If you're going to San Francisco, you're sure to meet some gentle people there. And you come for, if you're going to San Francisco.
자, 이봐요. 룸서비스지? 여기 특실인데 말이야. 뭔가 좀 진하게 먹을 거 좀 올려보내주겠나? 응?
안녕하세요.
이발사인가?
헤어 디자이너죠?
아, 들어가봐.
이것만 써. 가위는 안 돼.
어머어머, 말도 안 돼. 이러지 말아요. 피카소한테 저 붓을 빼앗아버리면 어떡해요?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지도 몰라.
끝까지 전기 이발기 가지고는 아무 짓도 못할 거다 그런 얘긴가? 발코니에 나와서 하지. 날씨가 좋으니까.
어머 세상에, 이게 웬 참상이에요. 누군지 너무했다 정말.
자네 말이 맞아. 맛이 좀 갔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해초 단백질로 영양을 듬뿍 주고 염색을 조금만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좋아요. 한맛이 정말.
동감일세.
음.
왜 누가 시켰는지 몰라도 버릴 수는 없잖아.
다이어트 중이라면서.
공짜는 예외야.
우린 임무 수행 중이야.
걱정 마, 늙은이던데 뭐.
아, 국장이 같이 있잖아. 그러지 말고 과자나 먹어봐.